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 기도의 손을 들자라는 제목 가지고 말씀을 함께 보기를 원하는데요. 팔 절부터 십육 절까지 한 절 한 절씩 같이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팔 절입니다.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그 이름을 여호와 네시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무더위 가운데 잘 지내고 계십니까? 무더위 가운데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건강 유지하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되 더위만은 먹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더위 한 두 숟갈 먹은 것 같아가지고 아침 저녁으로 제가 비몽사몽한데 몸이 워낙 약해가지고 더위를 잘 먹는데, 예, 더위 드시지 마시고 이 무더위 하나님의 주시는 충만한 은혜로 이겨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과거 청교도 시대에 쓰여진 이 천로 역정이라는 작품을 보면 그리스도인들이 걸어가는 신앙의 여정 가운데서 경험하는 여러 유형의 어려움을 영적인 싸움으로 묘사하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한 사람이 복음을 들고 천국에 들어가기까지의 그 신앙의 여정 가운데 사단과 악한 세력들이 치열하게 방해하고 있고 이를 믿음으로 물리치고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성도의 영적 전쟁에 대한 중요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 역시 눈에 보이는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속해 있고 우리의 눈으로 보는 이 세상 뒤에는 보이지 않는 또 다른 세상이 있음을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보이는 어, 보이는 세상은 보이지 않는 세상의 여러 가지 활동에 의하여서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세상을 흔히 영적인 세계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성경은 이 영적인 세계에 대하여서 천사와 마귀와 같은 존재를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천사가 돕고 마귀가 이를 방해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씨름은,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한마디로 보이지 않는 영적인 전쟁 속에 속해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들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 지금도 악한 영들인 사단과 마귀들은 계속해서 교회와 성도를 핍박하고 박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적인 전쟁은 과거 이스라엘들이 약속의 땅을 향해 걸어가는 길에도 존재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향해 걸어가던 도중에 아말렉이라는 족속과 전쟁을 벌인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길을 걸어가다가 르비딤이라는 장소에서 잠시 멈추고 고된 여정의 피로를 풀었습니다. 또 물이 부족하여서 고통 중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이 르비딤에서 샘물이 솟아나게 하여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타는 갈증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르비딤 근처에 살고 있던 아말렉 족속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자신들의 거주한 땅에서 물을 마시며 쉰다라는 그 이런 이야기를 듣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아마 자신들의 땅을 빼앗길 거라는 위기 의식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본래 이 아말렉 족속은 이스라엘의 아들이었던 이삭의 아들이었던 에서의 후예들이었습니다. 즉 이스라엘의 조상인 야곱과는 먼 친척 관계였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보면 야곱과 에서는 항상 갈등 관계에 있었습니다. 동생 야곱에게 장자권과 축복권을 빼앗기고 그때부터 야곱과 에서의 관계는 틀어졌습니다. 이렇게 오백 년도 더 된 갈등의 관계가 그들의 후손들에게도 그대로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 구약의 출애굽기에 기록된 말씀이 중요한 이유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러한 전쟁이 동일하게 일어나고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약의 모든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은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의 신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오늘 등장하는 아말렉 민족은 영적으로 사단과 악한 세력들을 상징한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민족을 아말렉 민족이 공격하고 괴롭히듯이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성도들을 사탄과 악한 세력들이 공격하고 괴롭히려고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사단과 악한 세력들의 시험과 공격, 하나님의 백성들을 무너뜨리려고 성도들을 시험에 빠뜨리는 이 사단의 전략들을 어떻게 대처하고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과 전쟁에서 승리한 모습을 보면서 그 비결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하여서 우리의 영적인 전쟁에서 언제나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비결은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구 절 말씀을 보시면 구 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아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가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도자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전쟁에 나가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 자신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지팡이를 잡고 내가 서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을 보니까 모세가 지팡이를 잡고 손을 들어 올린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십일 절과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라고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묘사된 전쟁은 이상하게도 모세가 손을 올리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이스라엘이 패하는 식으로 전개되어지고 있습니다. 도대체 손을 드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기에 모세가 손을 드느냐 마느냐에 따라서 전쟁의 승패가 좌우되고 있는 것일까요? 성경에서 보면 많은 경우에서 손을 드는 것을 기도의 상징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시편인데 시편 이십팔 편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편 이십팔 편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아멘. 지금 여기서 보니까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 부르짖고 간구할 때에 자신의 손을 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모세가 손을 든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아말렉을 상대로 최전선에서 싸우고 있는 사람은, 그 전쟁 최우선에서 싸우고 있는 사람은 여호수아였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이 싸움의 결과가 좌우되고 있는 것은 싸움을 하고 있는 그 여호수아가 아닌 기도하고 있는 모세에 의해서라는 사실을 우리는 주목해 봐야 한다는 것이죠.
손을 들고 기도한다라는 행위는 개인적으로 생각, 개인적인 생각으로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항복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하나님, 제 생각, 제 지혜, 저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항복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러한 의미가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 속에 담겨져 있지 않은가 저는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이처럼 기도한다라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기도하는 행위는 내가 할 수 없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본다라는 신앙적 고백이 담겨져 있다라는 것이죠. 모세가 하나님을 향해 기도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영적인 전쟁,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날 우리가 처해 있는 여러 가지 시험과 위기와 영적인 전쟁 속에서 기도의 손을 온전히 하나님을 향하여 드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비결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자세히 보면 모세가 손을 들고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고 있을 때에 팔이 피곤하여서 계속해서 손을 들고 있지 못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본문의 십이 절 말씀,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 보시겠습니다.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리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아멘. 지금 모세가 기도의 손을 들고 있는데 모세의 팔이 피곤하여서 자꾸 내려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자 누가 지금 모세를 돕고 있습니까? 십이 절에 보니까 아론과 훌이 도왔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누군가는 기도는 노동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노동하면 힘이 들고 피곤하듯이 기도하는 것에 큰 에너지와 많은 힘이 소모되어집니다. 모세가 하루 종일 기도의 손을 들고 있자 너무나도 힘들고 피곤하고 팔이 너무나도 아팠습니다. 그래서 기도의 손이 자꾸 내려가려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아론과 훌이 모세가 피로, 피곤하지 않도록 돌을 가져다가 그 위에 모세를 앉히고 서로 한쪽 한쪽 팔을 잡아 모세의 기도의 손이 내려가지 않도록 힘써 옆에서 도왔습니다. 노동이나 일을 할 때 혼자 하는 것보다 함께 하는 것이 보다 더 효율적이고 쉽듯이 기도라는 노동 역시도 기도라는 이 행동조차 혼자 하는 것보다 함께 하는 것이 보다 효과적이고 힘을 더 낼 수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때로 모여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동역자, 기도의 동역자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모세는 이런 기도의 동역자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기도는 참으로 중요한 것이지만 함께하는 기도는 더욱더 중요하고 소중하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것을 중보기도 혹은 합심기도라 이렇게 부릅니다. 아론은 모세의 형이었고 훌은 모세의 매형이었습니다. 가족이 한 마음으로 합심해서 모세를 도와 함께 기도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가족이 믿음으로 하나 되어서 하나님께 합심으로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소중한지 모르다, 모른다라는 것이죠. 성경은요, 신앙의 공동체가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대해서 늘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수요일마다 함께 모여서 수요 예배 시간에 합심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비록 이 시간이 짧은 기도의 시간이지만 내가 혼자 기도하는 시간보다 훨씬 더 많은 기도의 힘이 있는 기도를 할 수 있는 귀한 시간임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혼자 기도하면 힘에 부치고 때로는 기도의 응답이 늦어질 수도 있지만 함께 기도하면 더욱더 힘을 내어 기도할 수 있고 더욱 빠른 기도의 응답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는 기도의 중요성을 인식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성도들이 영적인 싸움에서 실패하는 가장 큰 원인은 사단을 너무 과소평가하기 때문입니다. 사단은 물론 전지전능한 신은 아니지만 우리보다, 우리 인간보다 훨씬 더 많은 영적인 지식과 능력을 소유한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혼자 사단과 대결한다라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서로를 도우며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된 다른 성도들과 함께 사단을 대적해야 합니다. 성도의 교제란 단순히 함께 모여서 식사하고 친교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함께 기도하며 함께 영, 영적인 전쟁을 싸우고 돕는 것이야말로 성도의 교제의 가장 중요한 모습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전투를 위해서 함께 힘을 모아 기도하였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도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기도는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영적인 전투라 많은 피곤을 느끼게 만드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기도의 팔에 피곤함을 느끼고 내려오게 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시점에서 아론과 훌이 그를 도왔고 모세는 피곤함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그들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성인 남자들이 모두 전투에 나갔을 때에 남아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자와 아이들 역시 그 모세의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분명히 함께 기도하며 힘을 보탰을 것입니다.
성도의 교제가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전도서 사 장 구 절과 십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전도서 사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함께 읽어 보시겠습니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켜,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아멘. 사랑하는 내 가족이, 내 형제들이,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함께 한마음으로 기도함으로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를 경험할 수 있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 혼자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함께 모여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고 같은 마음으로 같은 기도의 제목들을 품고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복되고 또 그 기도의 힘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승리를 가져다 주는 것인지를 기억하셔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요일 저녁밤 이렇게 함께 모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밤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케 하실 것이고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실 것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아 같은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이 기도의 응답, 기도의 승리의 근원은 하나님이심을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은 우리가 하는 기도의 의미를 바로 아는 것입니다. 기도가 능력이라는 사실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더욱 우리가 바로 알아야 할 사실은 기도 자체가 능력이 아니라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능력의 근원이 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러한 사실을 잃어버린 채 기도의 외적인 방법에 목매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기도가 능력이 있기 위해서는 자꾸 특정한 기도의 방법을 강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령 운동을 강조하는 교회는 통성기도와 방언을 중요시하고 어떤 교회는 특정한 행위나 단어를 반복해야 된다, 그렇게 가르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근거, 근거는 전혀 성경적이지도 않는 것이고 기도의 외적인 방법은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엄격하게 말하면 우리가 경험하는 기도의 응답, 기도의 승리는 기도 그 자체의 능력이기보다는 기도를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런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기도의 진정한 의미를 알아야만 합니다. 내가 어떠한 방법으로, 수단으로 기도했기 때문에 기도가 응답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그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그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기도는 내 생각, 내 지혜, 내 경험, 내 능력을 다 내려놓고 우리가 철저하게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행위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자세히 살펴보면 모세가 손만 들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손에 무언가를 들고 있었습니다. 손에 지팡이를 들고 손을 올렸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구 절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모세가 기도의 손을 들 때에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다라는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잡고 손을 든 이유는 이 지팡이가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상징이었기 때문입니다. 지팡이 자체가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모세 자체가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지팡이와 모세가 상징하는 존재, 지팡이를 사용하시고 모세를 사용하셔서 놀라운 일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이 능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기도의 손을 들고 여호수아는 여호수아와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골짜기에 내려가서 아말렉 족속과 싸움을 벌입니다. 이때 백성들은 산 꼭대기에서 기도의 손을 들고 들었던 모세를 바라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세가 든 하나님의 지팡이를 바라보았을 것입니다. 이 지팡이와 모세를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자신들과 함께 하고 계심을 믿었을 것이고 더욱더 힘을 내어서 전쟁을 치렀을 것입니다. 백성이 모세를 바라보았고 하나님의 지팡이를 바라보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은 우리가 문제에 직면할 때에 단순히 기도해야지라고 의무적으로 습관적으로 기도의 자리에 나가는 것이 그 기도의 자리에 가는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내가 진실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리로 가야지라고 인식하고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행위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붙잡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의 소망이시며 도움이 되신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구원이시고 능력이시고 모든 것의 근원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에서 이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이십니까?
신앙의 여정 가운데 수많은 아말렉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를 괴롭히고 있습니까? 이 싸움에서 진정한 승리를 소망하십니까? 사랑하는 가족이, 형제들이, 남편과 아내가, 그리고 자녀가 함께 하나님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기도할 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영적인 전쟁에서 친히 싸우시고 친히 승리케 하실 것입니다. 신앙의 공동체와 성도들이 함께 기도의 손을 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나의 영적인 승리를 주실 그 하나님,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나의 인생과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앞에 겸손히 두 손 들고 나와서 우리의 인생의 골짜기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만 의지할 수 있는 사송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리하여서 우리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고 이 힘들고 어려운 이 영적인 전쟁에서 내가 싸우고 내가 다치고 내가 쓰러지고 내가 패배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그저 이 모든 상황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기도하였을 뿐인데 그 모든 싸움을 승리케 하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 밤 우리가 함께 합심하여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우리가 함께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우리 찬양하고 간절하게 하나님께